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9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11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12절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 서신을 받는 교우들에게 권면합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것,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그래서 정말 좋은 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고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좋은 자요. 좋은 소식은 복음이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결국 구원에 이르는 이것이 곧 좋은 소식이 될 것이며, 좋은 나라는 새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좋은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 좋은 나라를 바라보며 좋은 일, 구원의 확신을 바라보고 오늘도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 좋은 걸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제가 눈에 띄는 것은 부지런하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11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말씀합니다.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나타내어 부지런한 삶을 의미합니다. 부지런한 생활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부지런한 삶을 드러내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12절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근면함을 가지고 믿음, 인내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도 여러분, 부지런함을 가지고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것을 받은 자요, 가장 좋은 사람으로 오늘의 말씀처럼 믿음과 오래 참음을 가지고 기업을 받는 자들을 본받는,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본받는, 나도 다른 사람들을 본받는, 예수님을 본받는 그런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